안녕하세요. 컬러제이 혜진입니다. 오늘은 직사각형 체형에 대한 특징과 스타일링 팁을 다뤄보려고 합니다. 연예인분들을 예시로 들어볼게요. 대표적인 직사각형 체형의 아이돌은 오마이걸 미미님입니다. 오마이걸 미미님의 체형을 분석해볼게요. 어깨와 엉덩이의 폭이 비슷하고 허리와 골반을 보시면 허리의 굴곡이 강하게 들어가 있지 않은 편입니다. 이런 체형을 직사각형 체형이라고 합니다. 옆에서 봤을 때 전체적인 입체감도 플랫한 편입니다. 그럼 우리 스스로도 직사각형 체형인지 아닌지 확인해 볼까요? 같이 체크해 보세요. 첫 번째, 정면으로 봤을 때 어깨와 골반의 폭이 비슷하다. 두 번째, 허리와 골반의 차이가 크지 않다. 세 번째, 측면으로 봤을 때 가슴, 허리, 엉덩이의 볼륨이 강하지 않다. 네 번째, 전체적으로 팔다리가 가는 편이다. 여기에 해당되면 마른 직사각형 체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직사각형 체형의 분들은 어떤 스타일링을 해야 할까요? 가장 중요한 첫 번째 포인트는 볼륨감 만들기입니다. 우리는 몸의 실루엣을 볼륨 있게 만들어주기 위해서 다양한 텍스처와 원단을 사용해 입체감을 더해주면 됩니다. 다양한 소재를 레이어드해 상의에 볼륨감을 줄 수도 있겠죠. 셔츠 하나만 입는 경우에는 몸의 라인에 핏되는 셔츠보다는 가슴 앞주머니가 있는 셔츠나 옷에 디테일과 패턴이 있는 스타일 또는 박시한 볼륨감이 있는 셔츠 스타일을 추천드립니다. 자켓도 약간의 오버핏으로 입으면 볼륨이 살아나 보이겠죠? 사진과 같이 내추럴한 스타일보다는 러블리한 스타일을 좋아하는 분들은 어깨 부분에 퍼프가 들어간 디자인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중요한 포인트는 허리선을 강조하지 않는 것입니다. 직사각형 체형의 분들은 허리 라인이 들어가 있지 않은 편이라 허리 라인을 강조하는 옷을 입게 되면 체형이 부해 보이거나 통허리 라인이 부각됩니다. 특히 사진처럼 상의는 흰색에 바지는 블랙으로 코디해서 입게 되면 시선이 허리로 딱 꽂히게 됩니다. 크롭티도 허리에서 시선이 끊겨 허리 라인을 보완하기 어렵습니다. 이런 경우 보완법이 있는데요. 위에 자켓이나 가디건을 툭 걸쳐서 허리 라인을 가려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상의를 바지에 넣어서 입는 것이 아닌 상의를 자연스럽게 빼서 입는 빼입 스타일링이 잘 어울립니다. 빼입 스타일링에 대해서 다양하게 준비를 해봤는데요. 먼저 캐주얼한 느낌을 좋아하는 분들은 맨투맨이나 니트를 활용해서 바지에 다 넣지 않고 툭 떨어뜨려 입어주시면 됩니다. 러블리한 무드를 좋아하는 분들은 페플럼 블라우스나 리본을 활용해보세요. 어깨에 퍼프를 주면서 아래 실루엣이 A라인으로 퍼지는 디자인도 잘 어울립니다. 반대로 시크하고 manish한 스타일을 좋아하는 분들은 직선적인 실루엣의 자켓과 셔츠를 활용해보시면 됩니다. 오늘 이렇게 직사각형 체형의 특징부터 상의 스타일링 팁까지 알려드렸습니다. 사실 직사각형 체형에 대해서는 추가적으로 할 말이 많지만 오늘은 여기서 영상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영상 참고하셔서 옷 구매하실 때 실패하지 않고 100% 성공하는 쇼핑이 되시길 바랄게요. 그럼 또 만나요.